자, 상태 변화 나갈 건데 먼저 체크해야 되는 거. 자, 고체, 액체, 기체. 이러한 상태가 나왔을 때는 항상 물을 기준으로 생각을 하는 게 편해.
네.
그러면 물이라고 하는 아이가 얼려있으면 얘는 얼음이었겠지.
네.
얘는 물이었을 거고, 기체가 되면 뭐가 되지?
수정.
그렇지. 그러면 지금 내가 그린 화살표 방향대로 가려면 냉각을 해야 될까? 가열을 해야 될까?
갈.
그렇지. 이 화살표는 지금 가열 그래프야. 반대로 이렇게 가는 거는
얼림.
냉각이라고 얘기를 해야 돼. 그랬으면 고체에서 액체로 상태 변화하는 가열하는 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녹는다라고 얘기를 하거든. 그 녹는 거를 조금 유식하게 융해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 건 용해라는 말을 쓰면 안 돼. 용해는 어떤 물질, 물에다가 소금을 녹이는 걸 용해의 과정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지금은 뭐라고 써있어? 융해라고 생각을 해야 돼. 액체와 기체와의 관계는 되게 쉬워. 액체가 기체가 되는 걸 기체화된다 그래서 기화라고 얘기를 해. 이해됐어? 자, 그러면 반대야. 기체가 액체화되는 걸 뭐라고 얘기할까? 그렇지, 액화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액체라고 하는 아이가 얼어져서 고체가 되는 과정을 점프 아니고 응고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해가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가는 애도 본 적 있을 거야. 뛰어넘는다라고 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승? 그렇지. 반대로 그럼 여기서 일로 뛰어넘는 걸 뭐라고 할까? 승, 화. 되게 쉽지? 이 둘 다 승화라고 얘기를 하는데 선생님 항상 그럼 뭐라고 알려줘야 되지 않아요? 여기다 쓰는 거야. 기체에서 고체로. 그럼 얘는 고, 뭐야, 어, 고체에서 기체로 이렇게 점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거 먼저 빨리 체크하고 지나가자면, 자, 세 가지의 상태가 있는데 고체, 액체, 기체가 있다. 고체라고 하는 아이와 액체라고 하는 거, 기체라고 하는 아이의 각각의 특징들이 있는데 여기서 먼저 체크해야 되는 거. 성질 자체가 고체는 단단하다는 걸 알고 있어. 그치? 액체라고 하는 거 흐르는 성질이 있다는 거 알고 있어. 움직이니까. 기체도 움직이니까 무슨 성질이 있다고 써있어? 그래서 이걸 별표 쳐놔야 되는 거야. 기체라고 하는 아이들은 아이들이 흐르지 않잖아. 액체만 흘러다니잖아가 아니고 기체도 움직여 다니기 때문에 흐르는 성질이 있는 거야. 그럼 고체라고 하는 거는 단단하다는 얘기는 입자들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어떻다는 걸까? 가깝다는 얘기야. 그럼 얘는 더 이상 눌렀을 때 모양의 변화가 많이 있을까? 거의 없을까? 그래서 압축되는 정도가 없다. 기체, 겁나 입자들의 사이가 거리가 멀겠지. 압축하기가 어려워, 쉬워?
그렇지. 조금만 눌러도 압축이 쉬울 거 아니야. 압축이 굉장히 많이 될 거야. 그럼 액체는 중간이야. 거의 없어. 이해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봤던 고체들 알고 있을 거고 기체라고 하는 아이들도 대표적인 아이들 기억할 수 있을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 들어가야 되는 거. 자, 방금 얘기했던 거 나오네. 자, 여기에 있는 거 그래프로 나왔을 때 한 번만 더 확인해보자. 고체에서 액체로 가는 거 가열, 액체에서 기체로 가는 거 가열. 그러니까 빨간색 선. 고체에서 액체로 가는 것을 융해된다라고 얘기하고 액체가 기체화된다 그래서 기화라고 얘기를 한다. 단 고체에서 기체로 넘어가는 점프는 승화라고 얘기를 한다. 맞지? 반대로 기체가 액체화되는 과정은 무슨 화? 라고 얘기를 하고 액체가 고체로 똥꼬 말고 응고. 반대로 기체가 고체로 되는 과정도 승화라고 얘기를 하는 거다. 그랬으면 항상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들이 예시들이다. 나는 예시 한번 보고 갈게. 자, 아이스크림이 지금 가만히 있는데 녹고 있어. 아이스크림은 얼려져 있으니까 무슨 상태였을까? 고체. 그러면 뭐로 녹고 있는 거야? 고체에서 액체로 간 거 두 글자로 무슨 해? 그렇지. 융해 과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거 고드름이라고 하는 얼음이 녹는 것도 융해의 과정이 되겠지. 액체, 양초라고 하는 건 고체였어. 네모나거나 형태가 있었을 거 아니야. 그치? 걔가 녹아서 촛농이 되는 거 융해의 현상이다. 이해되겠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액체가 기체로 변하는 현상. 빨래가 마른다. 빨래 젖어 있으니까 물방울이 있었을 거 아니야. 말랐다는 건 액체가 뭐로 변했다는 거야? 그래서 기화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물을 끓였다. 손등에 발끈 알코올, 바른 알코올이라고 하는 거는 축축한 액체였다가 기체가 되고 있는 기화. 어항 속에 있는 물 내가 다 마신 거 아니야? 물고기가 마신 거 아니고 증발이 일어났다. 어, 알아둬야 되는 거. 기화에는 두 글자 정도가 많이 나올 수 있어. 증발이랑 끓음. 기억하겠어요? 어, 손이 너무 가만히 있는데 계속 쓰면서 가야 돼. 증발과 끓음이라고 하는 아이가 나오면 아, 액체가 기체로 되는 기화의 과정이구나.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승화. 선생님, 도대체 승화되는 과정을 뭔지 모르겠어요. 대표적으로 아이스크림 사게 되면 넣어주는 드라이 아이스가 있을 거야. 드라이 아이스는 어딘가에 축축하게 액체 같은 걸 만들지 않고 알아서 크기가 작아져. 드라이 아이스는 크기가 점점 작아진다. 고체였던 게 바로 기체로 되고 있는 거야. 또 하나 나프탈렌도 시험 문제에 많이 나와. 나프탈렌이라고 하는 아이가 옷장 안에 넣어놓는 냄새 제거하는 애거든. 습기 제거하거나. 그 고체였던 게 기체가 되는 거야. 근데 여기 보니까 항상 뭐가 든다면 작아진다라는 말이 나올 거야. 알아둬야 되는 거야. 고체가 크기가 그냥 작아만 진다. 그 고체가 바로 뭐로 변하고 있는 거다? 기체로 변하고 있는 승화의 과정이 나올 거다. 눈사람의 크기도 알아서 작아진다. 주변에 녹는 물도 있겠지만 알아서 작아지고 있는 건 기체의 승화가 일어나고 있는 거다. 이해됐음? 자, 그 다음 응고는 쉬우니까 물이 언다 고체로. 그래서 문제 풀 때 이렇게 가만히 냅둬야 될까? 상태를 써놔야 될까?
써야 되겠지. 물이니까 액체가 얼었으니까 고체. 이해됐어요? 반대로 또 하나 양초 타고 흘러다니는 촛농이 됩니다. 촛농은 뭐지? 액체였던 게 굳었으니까 다시 고체. 왜 안 써지지? 고체. 이해됐어요? 자, 그렇게 되고 고기물 식히면 어우, 겁나 싫어. 기름이 굳는다. 액체가 기체로 되고 있는 과정. 이해됐어요? 아, 액체 기체로, 고체로 되고 있는 과정. 오케이? 자, 그 다음 여기는 뭐 대부분 알고 있을 거고, 아, 이슬. 이슬이라고 하는 게 왜 생기냐면 공기 중에 수증기들이 떠다니고 있었어. 근데 온도가 밤이 지나고 아침이 될 때마다 온도가 높아진 거야, 점점 낮아지고 있는 거야? 점점 점점 낮을 지나서 밤 됐다가 새벽 때도 추워질 거 아니야. 그럼 액, 기체였던 아이들이 뭐로 다시 변하기 시작하냐면 액체로 여기에 맺히기 시작하는 거야. 왜? 아까 고체, 액체, 기체로 갈 때는 온도가 뭐 해야 된다 그랬지? 고체에서 액체. 그럼 높아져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는 온도가 낮아지는 냉각이 일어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 주변의 온도가 지금 높아지고 있다 해서 낮아지고 있다 그랬어? 방금? 낮아지고 있으니까 기체가 다시 뭐로 변하고 있는 거야? 액체인 물방울로 맺히기 시작하는 거야. 그게 이슬이야. 그래서 이슬이라는 말이 나오면 수증기라고 하는 기체가 액체로 변하고 있구나. 이해됐어요? 그래서 액화. 자, 그 다음에 라면 먹을 때. 자, 라면 먹을 때, 너는 그런 적 없겠지만, 여기 이게 라면이 있어. 겨울철 같은 경우 안경 쓴 친구들, 안경에 이렇게 뿌옇게 낄 거야. 그게 왜 그러냐면, 라면이라고 하는 아이를 먹을 때 주변의 온도는 굉장히 어떨까? 얘 때문에. 뜨거워졌겠지. 근데 그 뜨거운 공기가 이 안경, 겨울철 안경이라고 하는 거는 뜨거워, 차가워? 그래서 뜨거워졌던 기체가 차가운 애에 부딪히니까 다시 뭐로 변한 거야? 액체로 변한 거야. 그래서 보이는 뿌연 애가 되는 거야. 이해가 되겠어? 자, 그거 체크해주고, 자, 승화. 선생님, 기체가 고체로 되는 과정도 있어요? 자, 대표적으로 성에. 냉동실 벽면에 수증기들이 돌아다니다 갑자기 언 거야. 그럼 성에가 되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 뭐가 나오냐? 서리. 고, 여기도 단어 두 개 기억해야 되겠지? 승화의 기체에서 고체로 가는 아이는 서리와 성에가 많이 나오고, 반대로 고체에서 기체로 가는 과정은 두 가지 아이가 나와. 드라이 아이스, 나프탈렌. 이해됐어요? 기억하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 나갈 거야. 여기 한번 빠르게 한번 읽어봐.